부산시가 올해 일자리 정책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일자리 십구만 이천 개를 만드는 게 목표인데요. 청년과 여성 고용률도 함께 높인다는 계획입니다. 장동원 기자입니다.
지난해 부산 고용률은 육십육 점 구 퍼센트, 올해는 육십칠 점 일 퍼센트까지 올린다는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 부산시는 이조 천억 원을 투입하고 일자리 십구만 이천 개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부산시 이천이십오 년 일자리 정책 종합계획에 따르면 지역 고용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마이스 산업 등 지역 특화 일자리 창출을 강화하고 중년층 정규직 일자리를 위한 사공오공 채용 촉진 지원 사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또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 대책도 마련됩니다. 한편 지역 중소기업 자금난 해소를 위해 지난해보다 삼백십오억 원이 많은 팔천구백삼십억 원을 투입하고 금융과 첨단 업종 등으로 산업구조를 전환하기 위해 이천삼십삼 년까지 이조 삼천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이 밖에도 장애인과 청년, 여성 등에 맞춘 일자리 지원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. 부산시는 이를 위해 네 개 전략 열여섯 개 실천 과제를 시행해 청년 고용률 사십육 점 삼 퍼센트, 여성 고용률은 오십구 퍼센트로 높인다는 계획입니다. 부산상공회의소 조사에서 이월 현재 부산 고용률은 전국 십사 위, 실업률은 삼 점 일 퍼센트로 전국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.
채널 비티비.